어느 날 고양이는 하얀 고양이 앞에서 빙그르르 공중돌기를 세 번 하고서 말했습니다.
나 서커스단에 있었던 적도 있다고.
하얀 고양이는
그래.
라고만 대꾸할 뿐이었습니다.
난 백만 번이나.
하고 말을 꺼냈다가 고양이는
네 곁에 있어도 괜찮겠니?
라고 하얀 고양이에게 물었습니다. 하얀 고양이는
응.
이라고 대답했습니다. 고양이는 하얀 고양이와 함께 오래오래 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어느 날 하얀 고양이는 고양이 곁에서 조용히 움직임을 멈췄습니다. 고양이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. 밤이 되고 아침이 되도록 고양이는 백만 번이나 울었습니다. 어느 날 낮에 고양이는 울음을 그쳤습니다. 고양이는 하얀 고양이 곁에서 조용히 움직임을 멈췄습니다. 그리고는 두 번 다시 되살아나지 않았습니다.